네, 안녕하십니까. 람바입니다. 오늘 한번 프레디 피자 가게 2 해볼 건데요.
왼쪽 똑바로 해라.
해보죠. 자, 일단 1일밤인데요. 뭐 1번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그렇게 많이 나오지도 않고, 뭐 그냥 <clears throat> 신형 로봇이 나오죠. 얘들 나오죠. 자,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가능성이 없겠다. 가능성이 나올 거예요. 자, 이제 제가 2시부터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양보를 가주셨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는 1밤에서 2시에 이걸 땁니다. 그래서 퍼펫이 나오는 걸 막아야 하기 때문에 이거를 돌려주셔야 합니다. 뭐 이렇게 1밤, 3일밤 뭐 계속 갈 때는 뭐 계속 돌려야 돼요. 이거 1밤부터 뭐 1시부터 뭐 이게 계속 따르니까 하고. 자, 일단은 얘들이 1, 2밤에 나오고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 안 보이는 애 폭시 한 명 더 있어요. 얘 폭시랑 얘랑 그리고 거기 어디 보자. 여기 왼쪽에 보면 볼룸보 있어요. 여기 볼룸보 있는데 얘도 1일밤에 나와요. 자, 3일밤에 나오는 애들은 얘들이 3명이에요. 얘 치카, 그치? 구형 치카, 그리고 구형 보니, 구형 프레디. 얘들이 3밤에서 나와요. 자, 그리고 이제 다 나오죠 뭐. 아, 근데 골드 프레디는 6일 밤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3일 밤이나. 근데 휴대폰에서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한시다. 일단은 아무도 안 죽였어요. 자, 오늘은 이제 5일밤까지 가보죠. 5일밤 좀 가보죠. 할 수 있으려나? 아, 어려울 것 같은데. 옆에 누구 있을까요? <laughs> 이거 저 아니에요. 이거 킹크님? 옆에 있어요. 이렇게 킹크님. 킹크님 옆에 있어요. 옆에 이제 방송 중인데, 아니 방송 이제 할 준비를 하는데, 아, 2시다! 이거 빨리 돌려야 된대. 아이고, 이거 게임에 이거 끄면 안 되지. 조용히 하세요. 자, 이거 해보죠. 이거 보세요. 안 봐요. <laughs> 자, 해보죠.
자, 여기 일단은 얘들이, 오빠 때리 하나 따랐다. 근데 얘들이 움직일 것 같은데, 자, 일단 얘들이 움직여요. 일단 얘가 프레디, 얘 치카, 얘 보니, 다 신형들 앞에 붙여주세요. 자, 애들이 막아자. 자, 한 명 없어져도 되는데. 이게 프레디 사탄 나왔죠, 지금? 프레디 4가 인기인데 너무 어려워요. 이게 다음 주에 올릴까 말까 생각 중인데, 일단은 한번 해보죠. 이제 보니 먼저 없어지는데, 얘들 여기 왼쪽에, 왼쪽에 보니 먼저 없어졌죠. 그래서 눈 안 깨면 이게 눈알이 없어요. 없어지다. 왜 안 움직이다 안 움직이지? 모르겠네요. 근데 제가 프레디 4에서 알고 있는 게 이게 4, 4시 되면 좀 이따가 움직인데 <clears throat> 제가 잘 모르겠네요, 제가. 자, 여러분 게임 캐트 하세요. 자, 다음 방송에는 마인크래프트 찍을 건데요. 마인크래프트 집짓기 지을 건데요. 일단 크리에이티브 편집앱에서 지을 건데, 이거 1일차만 이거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1일차만 깨줄게요. 깨고 마치겠습니다. 자, 그렇게 없어졌어요. 야, 일단은 얘들이 여기? 아니, 여기 아니야. 여기 먼저 했어요. 난 얘 이거 돌려주고, 다음에 치카 없어지고, 다음 프레디 없어져요. 자, 이 좀 가라 좀. 어머, 아, 맞구나. 이제 치카도 없어졌네요. 치카는 여기로 와요. 이제 없어졌네요. 그리고 여기 있고, 있고. 제가 프레디 3을 5일 밤을 깼거든요. 엔딩을 보고 이제 6일 밤 깰라는데 그거 치웠어요. 못할 것 같아서 치웠어요. 야, 뭐죠? 여기 있네. 치카 여기 있네. 이게 가면을 쓰거나 이거 비춰주세요. 라이터 비춰주세요. 자, 라이터 비춰주세요. 자, 다 문 닫고 이제 라이터 비춰주고, 예, 여기 다 보니 오고, 이 치카.
치카 어디야? 치카 이렇게. 자, 안 돼요. 이제 프레디까지 없어집니다. 이게 없어지면 이게 라이터를 못 켜더라고요. 잠깐만요. 아니요, 아니요. 없고, 없고. 아, 그래. 신형 프레디는 여기로 오더라고요. 구형 프레디도 좋아요. 뭐야. 아저씨다. 돌발하면 돼요. 자, 이게 1시간에 1분인가? 모르겠네, 잠깐만. 그래, 얘야, 얘. 얘. 이 라이터 붙인, 얘는 여기 앞으로 왔을 때, 이게, 여기 CCTV 보다가 있잖아요. 이 나왔을 때 가면서 자, 얘 깨겠네요. 잠시만요. 여기 누구 왔을 것 같은데? 아니구나. 여기 누구 왔어? 요시나. 치카, 치카, 치카. 에이, 치카. 오! 이제 오겠는데? 잠시만. 요때 다 아니구나. 이게, 다음 번에 올 것 같아요. 따. 아니구나. 있다. 아니구나. 있다. 네, 올려시다. 못 깼군요. 자, 깼네요. 자, 1차는 안 되니까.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이만 뿅!